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휴림 로봇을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, 이번에 휴림 로봇의 급등은 다른 때와 상당히 그 색다른 면이 있죠. 뭐냐면 이제 외인 기관이 한꺼번에 매수하면서, 네, 그러면서 시세를 급등을 시켰다는 겁니다. 과거에 급등을 할 때의 상황하고는 네, 많이 좀 색다르다. 네, 이런 느낌을 우리가 안 지울 수 없어요. 네. 자, 이 부분을 좀 알아보고 구체적인 전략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참여하셔서 꼭 큰 시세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휴림 로봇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요. 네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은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바로바로 해소하실 수 있고요. 신속 정보도 바로 제공을 드립니다. 휴림 로봇 입장, 네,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케어를 해드릴 거라는 말씀드립니다. 자, 여러분 그 잘 아시다시피 지난 주말에 휴림 로봇이 급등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, 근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외인하고 기관이 주로 주체적인 역할을 했고요. 특히 그 연기금에서 한 사오십만 주 정도 베팅을 하는 그런 모습이 갑자기 나타났어요. 그래서 이게 도대체 연기금이 휴림 로봇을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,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하는 그런 부분인데, 아직까지는 연기금 매수 이유는 확실하게 나온 게 없죠. 자, 그러면 이 이유가 어느 정도 나타날 때까지 주가가 쉽게 죽지 않을 수 있어요. 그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기관의 매수, 연기금의 매수에 대한 플러스 요인이 아직 그 남아있다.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여력으로 남아있지 않느냐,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여러분 그 지금 얘기 나오는 걸 보면은 최근에 그 원전 해체 관련주들이 굉장히 그 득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여기 보시다시피 위텍, 그리고 뭐 비츠로텍, 뭐 이런 종목들 좀 꿈틀꿈틀하면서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원전 해체 로봇 투입할 수 있다, 이런 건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이것이 주가를 끌어당기고 있어요. 사실 그것이 그 휴림 로봇만 관련된 건 아니겠죠. 로봇 관련주에 작용이 될 수도 있는데, 휴림 로봇만 현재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은 어떤 일정 주체에서 좀 땡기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가 있다, 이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전에 고점도 여기를 돌파를 했고, 그리고 이제 중요한 사실은요, 예전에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을 할 때, 요런 때 이때 주로 매수의 주체가 됐던 주체는 개인입니다. 개인. 개인이죠. 근데 이번에는 외인 기관이라는 얘기죠. 아무래도 개인 매수 들어온 것보다는 외인 기관이 들어온 것이 매력적이고 더 시세를 낼 수 있어 보이는 그런 모습일 수 있다는 거죠. 따라서 지금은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한 것이 명확히 노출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, 자, 요 어떤 그 급등의 요인이 나올 때까지는 아직 쉽게 죽지 않겠다. 흔들더라도 다시 갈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부분입니다. 아, 일단 그렇게 보고 싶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요 상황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, 후속적인 재료가 노출이 되면은 우리가 다시 생각을 달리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타임이 오면 제가 빠르게 정보 드리고 판단을 드리는 게 좋겠죠. 여러분들 휴림 로봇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요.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. 텔레그램 방은 휴림 로봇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거예요. 자, 그렇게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지금 꼭 문자를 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대박주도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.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. 자, 그래서 대박주입니다. 대박주. 아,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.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에이아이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. 네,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가격대는 천 원에서 오천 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. 예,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. 예. 시총으로 따지면은 한 칠백억에서 한 이천억 정도. 예, 어떻겠습니까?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. 네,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, 투자 기간은 한 이 내지 삼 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. 네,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, 자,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음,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? 네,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자, 차트는 자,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. 적당히 눌렸죠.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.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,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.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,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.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. 자, 그거 지금 현재는 아, 목표는 더블 정도, 네, 요 정도 보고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?
어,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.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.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아이피오 건이라든가 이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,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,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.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. 네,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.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. 네, 이해가 되시죠? 예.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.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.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. 네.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. 네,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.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. 네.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, 이런 얘기죠. 그죠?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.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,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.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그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